경우에는 이제 출시 후에도 지속적으로 결과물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상설 조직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 히트의 이제 UI TF에서 나온 결과물들을 보시면 이제 그 이제 왼쪽 위에서부터 이제 차례대로 이렇게 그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이제 결과물이 다 이제 반년 이내로 나오는 결과물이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숫자의 그 사람을 투입했기 때문에 그만큼 빠르게 이제 결과물을 확인하고 피드백 주고 수정하고 이런 형태로 이제 계속 진행이 돼서 저희 이제 좋은 UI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 이제 TF를 조직했던 부분은 이펙트입니다. 예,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그 UI는 이제 인력도 부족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도 잘 안 돼서 이제 결과물이 좋지 않았던 반면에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더 컸습니다. 일단 그 기본적으로 그 이제 이펙트를 제작하는 순서는 이제 기획자가 아, 나는 이러한 스킬과 이러한 뭐 예를 들어 얼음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애니메이터에서 이제 그 얼음 스킬에 맞는 시퀀스를 만들고, 그러면 이제 이펙터 분이 그 시퀀스에 맞춰서 이제 얼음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사운드 분께서 이제 그 효과음을 넣어주시는 형태로 이제 제작이 되는데, 이제 앞에서 제작한 거를 받아서 뒤에 분이 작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단방향 제작 프로세스가 이제 일반적인 제작 프로세스인데요. 이 경우에 이제 모든 그 분야에서 다 이제 높은 퀄리티로 이제 제작물을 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형태의 프로세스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모바일로 처음 만들다 보니까 이펙트 쪽에서 좀 제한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펙트 쪽에서 그 스스로 이제 만족하지 못하는 수준의 결과물밖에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시퀀스에 맞춰서 이제 그 얼음 이펙트를 집어넣었는데 이 얼음 이펙트가 너무 그 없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떻게 하면 이 이펙트가 좀 이 시퀀스에서 괜찮게 보일까라고 이리저리 시도를 하다가 화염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펙터 분들이 이제 화염으로 바꿨는데 이거를 뭐 기획자나 애니메이터나 사운드에게 이제 알려주는 프로세스가 아니다 보니 그냥 그 얼음 스킬에 화염 이펙트가 나오는 스킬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좀 이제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리저리 알아보다 보니 아, 이거는 그 제작자들 간의 이제 커뮤니케이션 미스 때문에 발생된 일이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UI TF를 조직을 해서 이제 기획자, 애니메이터, 이펙트, 사운드 모두 모여서 이제 그 이펙트를 더 한정된 리소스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이게 만들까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제한된 리소스에서 최대한 퀄리티를 내는 이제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알게 되었고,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제작을 하게 되니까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이제 그 FQA라는 이제 조직을 제작 중에 이제 구성을 해서 돌리게 됐는데요. 이제 게임 방향성 변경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fun, 예, 그러니까 재미에 대한 이제 QA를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예, 사실 원래 일반적으로 다른 회사에서는 저런 이제 FQA 같은 경우에는 뭐 milestone이 끝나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결과물이 나왔을 때만 잠깐 돌리는 형태인데요. 저희는 이제 제작 중에도 이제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예, 이제 저희 영화 제작이랑 좀 비슷한 형태로 이제 게임 기획은 이제 게임에 대한 feature를 만들고 그 feature를 어떤 식으로 유저에게 어떻게 보여줄지는 이제 편집을 하는 형태로 그 FQA를 이제 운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유저의 시선으로 게임 feature를 재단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굉장히 좀 실험적인 시도였는데 결과는 꽤 긍정적이었다고 예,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FQA 조직을 돌리는 운영을 할 때 주의할 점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디렉터하고 편집자의 권한 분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사실 게임을 만드는 사람이 이제 디렉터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디렉터한테 이래라 저래라라고 이제 편집자가 얘기를 하려면 사실 말이 안 통해요. 예, 그래서 이제 편집자에게 굉장히 좀 권한을 줘야만 이런 형태의 운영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FQA 의견이 이제 개발 의도하고 다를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런 의도로 만들었는데 FQA에서는 아니다, 이런 의도 맞지 않고 다른 의도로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일단은 먼저 FQA와 이제 개발 쪽에서 이제 의견 조율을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모든 사항이 이제 그 의견이 조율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의견 조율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이제 직접 결정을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이제 히트를 이제 출시한 이후에 이제 라이브 서비스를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처음으로 서비스하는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저희 회사에 이제 그 모바일 게임의 라이브 서비스 경험하신 분들이 거의 없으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모바일 게임의 경향을 봤을 때 업데이트 주기가 굉장히 짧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PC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적으로 한 6개월 정도 만에 이제 업데이트하는 굉장히 빨리 업데이트하는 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바일 게임은 한 달에 한 번 이상의 업데이트, 뭐 심한 경우에는 매주 업데이트를 하는 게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잦은 실수와 시행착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히트에서도 한 달에 한 번 업데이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업데이트 주기는 한 달로 땡겨서 진행을 했지만 <clears throat> 업데이트하는 컨텐츠 양 자체가 너무 약간 초반에는 좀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저들이 한 달 동안 소화할 수 있는 컨텐츠 양이 있는데 그거보다 좀 더 많이 서비스하고 있는 느낌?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주기가 잦아지면 잦아질수록 업데이트 양을 좀 더 줄여서 나가는 게 오히려 유저들의 만족도가 더 높지 않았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조에서 이제 좀 업데이트를 더 자주 하는 경향으로 이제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발도 중요하지만 이제 방금 이제 앞에 라이브 서비스에 얘기한 이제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개발 단계부터 고민을 해야 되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모바일 게임을 처음 만들다 보니까 너무 이제 서비스에 대한 준비가 약간 미흡한 상태에서 오픈을 했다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발 단계에서 조금 더 운영 쪽에 관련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제 툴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하고 막 좀 이제 대비를 해놨으면 좀 더 고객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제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제 모바일 게임을 개발하실 때는 그 서비스까지 고려하면서 이제 제작을 진행을 하면 이제 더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출시 이후에는 이제 지속적인 지표 분석과 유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모바일에서는 이제 업데이트 주기도 굉장히 짧고 이 업데이트 주기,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 그거에 대한 피드백 자체가 굉장히 즉각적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빠르게 변화되는 이제 그 시장에 따라가기 위해서는 결국 개인의 이제 역량에 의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지금 현재 어떤 컨텐츠가 나갔고 이거 이용률은 어떻게 되고 지금 현재 재화 사용량은 어떻게 되고 이런 형태의 이제 지표 분석이 꾸준히 이루어져야 되고요. 요 지표 분석을 통해서 이제 유저들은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다. 뭐 이제 유저 모니터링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이 두 가지를 토대로 이제 리소스를 이제 맞춤형으로 제작을 하고 이제 해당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시스템도 꾸준히 개발을 하는 이런 형태로 서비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걸로 이제 프로젝트 히트 이제 postmortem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예, 질문 있으시면. 예. 예.
1시 50분까지. 너무 일찍 끝나는 거 아니야?
예, 저희 이제 그 PC MMORPG 때 그 사용했던 resource를 토대로 그 초반에 이제 전투 prototyping이나 진행을 했었는데요. 예, 그 PC MMO에 맞춰서 만든 resource는 역시 모바일에서 사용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예, 그 대부분 다 이제 리뉴얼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제작해서 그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히트에서는 그 예전에 이제 사용했던 resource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PC에서 제작을 했는데 모바일에서 제작하다 보면 성능도 안 나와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 부분에 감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만약에 이제 재제작을 했잖아요.
예.
재제작할 당시에 뭐 아예 처음부터 다시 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걸 전혀 사용할 수 없는 건가요? 그 PC에서 사용하던 그런 것들은? 그 용.